한겨울의 바람이 거칠게 불던 어느 날 서울 외곽의 작은 자취방에서 민수는 낡은 노트북 화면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래프는 붉은 선으로 가득했고 숫자는 끝없이 내려가고 있었다. 원화 가치가 급락했다는 뉴스가 연이어 터졌고 사람들은 은행 앞에 길게 줄을 서 있었다. 물가가 치솟고 수입품은 하나같이 두 배의 가격이 되어 있었다. 민수는 원래 달러를 모으는 사람들을 이해하지 못했다. 한국에서 살면 원화면 충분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했다. 그러나 몇 달 전부터 달러 환율이 오르기 시작하자 상황은 달라졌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달러 안 모으면 진짜 후회한다는 글이 쏟아졌고 주변 친구들 중 일부는 이미 환전을 마쳤다고 했다. 민수는 그때도 웃었다. 하지만 지금 그 웃음은 사라지고 없었다. 편의점에서 컵라면 하나를 계산하는데도 예전보다 1,000원 이상 비싸졌다. 월세는 오르지 않았지만 전기료와 가스비가 훌쩍 뛰었다. 회사에서는 수입 자재 비용이 올라 제품 단가를 올려야 한다고 했다. 그러나 시장은 얼어붙어 있었다. 민수의 월급은 그대로였고 돈의 가치만 빠르게 떨어졌다. 그는 깨달았다. 돈을 벌어도 돈이 점점 가벼워지고 있다. 그날 밤 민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유튜브를 켜니 경제 전문가가 말했다. 달러는 세계의 기준 통화입니다. 미국이 흔들리지 않는 한 달러의 가치는 지켜집니다. 불확실할수록 사람들은 달러로 피난하죠. 민수는 그 말을 되뇌었다. 피난처. 마치 전쟁 중에 안전한 곳으로 숨는 것처럼 자산에도 그런 곳이 있다는 사실이 새삼 실감났다. 며칠 뒤 그는 은행으로 향했다. 창구 앞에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서 있었다. 모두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다. 창구 직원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요즘 달러 환전 문의가 많습니다. 조금 늦으셨네요. 민수는 머쓱하게 웃으며 대답했다. 지금이라도 해야죠. 그렇게 그는 처음으로 달러를 손에 쥐었다. 손끝에 닿은 그 종이의 질감은 이상하게도 안도감을 줬다. 시간이 흘러 1년 후 한국은 다시 큰 파도에 휩싸였다.
세계적인 경기 침체와 함께 원화는 또다시 급락했다. 수출 기업들은 어려움을 겪었고 중소상공인들은 줄도산했다. 하지만 민수는 조금 달랐다. 그는 이미 달러 자산을 모아두었고 위기 때마다 그것을 활용해 버텼다. 주변 사람들은 놀라 물었다. 야, 넌 어떻게 이렇게 버텨? 민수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다. 그냥 달러 좀 모았을 뿐이야. 그는 단순히 돈을 바꿔둔 것이 아니라 세상의 흐름을 읽은 것이었다. 달러는 단지 외화가 아니라 불안한 시대 속에서 자신을 지키는 하나의 방패였다. 그 방패 덕분에 민수는 공포 대신 준비된 마음으로 위기를 맞이할 수 있었다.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왔다. 환율은 여전히 불안정했지만 민수의 얼굴에는 여유가 있었다. 커피 한 잔을 마시며 그는 노트북을 열었다. 그래프는 여전히 출렁였지만 이번엔 달랐다. 숫자가 오를수록 그의 자산도 함께 올랐다. 세상은 흔들렸지만 그의 중심은 단단했다. 민수는 생각했다. 달러를 모은다는 건 돈을 모으는 게 아니라 시간을 사는 일일지도 몰라. 언젠가 원화가 다시 안정되고 세상이 평온해질 때가 올 것이다. 그러나 그날이 언제인지 아무도 모른다. 그래서 민수는 오늘도 조용히 결심했다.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달러를 모으자. 그것이 내 내일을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다. 그의 책상 위에는 낡은 지갑과 함께 반짝이는 몇 장의 달러 지폐가 놓여 있었다. 그것은 단순한 종이가 아니었다. 불확실한 시대 속에서 자신에게 약속한 작은 희망이자 다시 다가올 위기에 맞서는 하나의 신념이었다.